자, 이번 영상 바로 솔라나입니다. 지금 제가 긴급하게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솔라나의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이제 삼 주에서 길면 오 주, 맥시멈 한 달 이내 모든 이야기가 결판이 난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인 이야기, 즉 이제부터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기대감, 최초 승인이 한 달 남짓 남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다시 한번 솔라나 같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신청해준 코인 집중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 솔라나의 현재 시점 그리고 반등 시점, 과거 상당히 임팩트가 강했던 종목인 만큼 물려 계신 분들이 많다. 그 뜻은 뭐다? 충분히 지금 추가 매수 타이밍으로 바닥권에서 추세가 올라오는 지금 시점이 물타기 또는 신규 홀더분들이 진입하기 가장 좋은 자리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주목받기 전에 미리 들어가셔야 돈을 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라나의 이티에프 승인 단 사 주, 지금부터 모든 이야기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집중 부탁드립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준비하기에 앞서 구독자분님들을 위해 특별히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고수가 되고 싶은 코린이를 위한 코인 입문서 우리는 개미가 아니다. 바로 제가 직접 작성했고요. 자, 맛보기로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시장에서 나오는 반복적인 패턴들 실제 코인 차트에 대입해서 정말 활용도 방법까지 아주 쉽게 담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아셔도 손실은 줄이고 수익률은 강하게 높일 수 있습니다. 저희 영상 하단 더보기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통해서 바로 백 퍼센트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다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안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솔라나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단 사 주가 남으면서 지금부터 우리가 바라는 게 솔라나의 상승도 바라지만 솔라나 관련 기반 코인들이 다시 한번 상승을 보이겠고요. 그리고 솔라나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또다시 뭐다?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해준 다른 코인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보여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이런 모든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돈이 벌 수 있는 자리, 언제? 바로 세력들이 어느 타이밍에 들어오는지만 이제 아시면 돼요. 호재는 나왔어요. 이제 호재가 나왔다고 그냥 존버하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아, 이 호재에 맞춰서 어떤 순서대로 세력들이 작전을 만드는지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간단하게 솔라나 spot 이티에프가 삼에서 오 주 승인 가능성이라는 뉴스가 나왔다. 외신에서는 에스이씨 관계자들 증언을 통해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삼에서 오 주 안에 승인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신청 기업들에게 다음 주 에스 원 서류, 에스 원은 검토 중에 최상위 단계예요. 뭐 S, A, 뭐 B 뭐 이렇게 남아있으면 에스 원은 마지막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종 에스 원을 삼십 일 내에 어때요? 제출해라. 그 뜻은 뭐예요? 제출하면 최종 보고서를 보고 나는 결판을 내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 우리는 솔라나가 에스 원 양식을 언제 제출해 줄 것이며 그 제출 기한 내부터 오 주 안에 모든 게 해결이 된다. 그럼 그 뜻은 뭐예요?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으면서 그럼 보다 현물 이티에프 신청 코인들은 다시 한번 강한 상승 만든다. 뭐 리플, 뭐 라이트코인 되게 많죠. 그러기 때문에 뭐 수이 정말 많아요. 솔라나 기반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솔라나 관련, 솔라나 거버넌스를 쓰는 토큰들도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겠지만 솔라나로 최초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나오면 리플, 리플 관련된 종목, 수이, 수이 관련된 종목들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조금 발빠르게 바닥권에서 오늘은 이 대형주들은 이제부터 우리는 방향성을 조금 잡는 방향으로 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대형주가 이렇게 한 방에 뭐 강하게 칠십 퍼센트 나올 확률은 정말 적어요. 솔라나가 최근 가장 높은 게 이십육 퍼센트의 전략자산 이야기가 나왔을 때 이십육 퍼센트가 최고점이다. 그 뜻은 뭐예요? 우리가 지금 선물을 하지 않은 이상 현물 기간에서는 많이 높아져야 뭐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고가 대비 칠십 퍼센트다. 그 뜻은 뭐예요? 이것도 충분히 편안하게 담아 가시고 관련된 파생된 종목들이 팡팡 튀어줄 거니까 그거를 잡아보자라는 이야기라 지금 이 방향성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고가에서 바닥권 레-, 라인까지 떨어졌어요. 바로 볼린저 밴드, 이 검정색 볼린저 밴드 하단 라인까지 떨어졌다. 그러다가 어때요? 지금 최바닥 라인에서 거래량과 동반한 추세 지표 상승을 바꿔주면서 상승 흐름 만들었다. 제가 항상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단기 추세 반등은 칠 일선이 삼십 일선 돌파한 자리를 완벽하게 좀 보셔야 돼요. 이때는 삼십 일선 돌파하자마자 떨어졌는데 이때 삼십 일선 돌파하자마자 이평선과 캔들이 어때요? 칠 일선 안착하면서 절대 삼십 일선 이탈시키지 않고 계속 rebounding 해주세요. 근데 여기서 어때요? 이탈이 됐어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았다가 이 이탈 자리에 그럼 적어도 이십에서 팔십 퍼센트 욕심만 안 내셨으면 머리에서는 못 버리셨어도 어깨쯤에선 버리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단순. 근데 다시 한번 여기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칠 일선이 백이십 일선 돌파하고 지금 삼십 일선 크로스되는 상승에 대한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단기 이평선 그리고 중기 이평선이 정배열되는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다. 그리고 또한 추세 지표가 지금 바닥권에서 빠르게 올라와주고 있는 만큼 지금보다 삼십 일선 자리 일 차 목표가는 이 삼십 일선 이 전 캔들까지는 러프하게 올라올 거예요. 이십삼만 구천구백오십팔 원 이 라인까지는 러프하게 올라와서 이 볼린저 밴드 박스권 안에 중상단 안에서는 놀아주는 자리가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여기까지 아시면 적중률 삼십 퍼센트다. 제가 적중률을 조금 팔십 퍼센트까지 높여드리는 자료죠. 항상 말씀드리는 세력봉 자리예요. 결국에 주가는 사는 사람이 많아야 되고요. 팔 때는 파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녹색깔 봉에 세력들이 들어와 줘야 주가는 삼십일선 이후에 계속해서 이런 돌파 자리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삼십일선 돌파 자리에 지금 오 일 연속 아주 적지만 순매수세 들어오면서 세력들은 호재, 이미 이티에프 관련돼서 내부적인 재단들은 이미 암암리에 알고 있기 때문에 솔라나를 담아줬다라는 흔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 여태 이런 페이스를 모르고 세력봉을 몰라서 잘 몰랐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링크 눌러주시면 간단한 링크 눌러주시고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항상 분석해드리는 저희 정보방 그리고 문자를 통해서 단타 솔라나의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드리고요. 디테일한 자료는 제가 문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요런 저희 공통 카톡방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되는 카톡방에서 디테일한 자료를 전달드리고 있다. 결국에는 여기서는 시그널을 받으시면 되고요. 신호를. 그리고 여기서는 정확한 자료를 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돼요. 아, 이 사람이 말하는 게 그냥 느낌적인 게 아니라 호재 나왔고 세력들의 지금 물량들 움직임 나왔기 때문에 제가 비중 조절을 하면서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확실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돌아와서 솔라나는 결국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메이저 대장주예요, 거의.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업비트, 솔라나 시장을 보시면 업비트 일 퍼센트인데 지금 바이낸스에선 어때요? 이십 퍼센트, 그리고 바이낸스 유에스디티에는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해외 시장을 보면 이건 바이낸스 차트 어때요? 해외 시장은 훨씬 많은 매수 물량이 삼십일선 돌파 자리를 국내와 다르게 국내는 오늘 돌파해주고 있지만 이미 안착을 시킨 캔들과 같이 수급세가 나왔어요. 그 뜻은 뭐다? 해외 시장은 이미 발빠르게 현물 이티에프 승인 소식을 접하면서 세력들이 선제 매집을 해줬다라는 거를 우리는 분명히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솔라나 분명히 담아 가셔야 되고요. 매도 타점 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티에프 승인율까지 지속적으로 끌고 가셔도 좋다라는 점, 바닥 라인 분명히 삼십일선 언더에서 잡으신 분들은 손절가 짧게 바닥 라인 잡으실 수 있는 구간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담아 가셔야 된다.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목표가는 말씀드린 대로 이 매물이 강하게 쏟아지기 직전, 그리고 현물 이티에프 승인 결과에 따라 추가 랠리, overshooting이라고 하죠. 분명히 나올 자리가 나오니까 요거 공략해 보시라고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에 선물 하나 전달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에 제가 항상 지금 시장이 뭐예요? 또다시 비트의 불장이 오고 있는 걸 여러분들도 느끼실 겁니다. 자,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들썩거리면서 역대 최고가에 바짝 당하면서 파죽지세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비트코인이 역대급으로 오른다. 그럼 그 뜻은 뭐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유월 알트장은 아직 시작을 안 한 거예요. 유월 일일 땡 치고 빵 터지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드린 만큼 요렇게 보시면 유월에서 구월은 비트의 평균 average가 이렇게 떨어져요. 그 뜻은 뭐다? 비트 중심의 시장이 alt로 옮겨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제 점차 중후반부터 랠리를 시작될 것이다. 바로 이티에프 승인도 하나 나와줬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은 이천이십일 년 alt 불장, 골든크로스 나왔었던 alt 불장 이후에 이천이십오 년 강력한 상승 추세를 만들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 dominance는 무너져요. 비트 dominance가 무너진 건 뭐다? 바로 자금, 고래들의 자금이 alt로 이동되는 거예요. 지금 비트를 올리는 건 마지막 상승 사이클은 개인 투자자들의 매매다라는 것이요. 실제 고래들은 alt로 옮겨졌고 과거 alt dominance가 빠졌을 때 이렇게 alt 불장이 왔었던 것만큼 정리해드리면 비트 dominance의 하락은 비트가 오르죠 지금. 그러면 alt는 강력한 상승. 우리의 포인트는 이거예요. 여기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세력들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 계속해서 매집을 해준 종목이 있어요. 현재까지도 담아가는 종목, 세력봉에서 수급이 들어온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 영상 하단의 링크 통해서 간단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한 대표의 수급 정보방에서 지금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말씀드릴 테니까 나는 지금 뜨거운 비트 시장, 파죽지세 비트 시장에 세력들에 올라타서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하단의 링크 통해서 구독자 인증만 해서 필요하신 자료 말씀해 주시면 모든 내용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